글렀어. 진입각이 안 좋아.
조용히 있어.
쟤는 산길에 있던 그 사람이 아니네.
누나, 방금 정말 대단했어. 그렇게 어려운 연속 커브를 병을 8개밖에 안 떨어뜨리고 뚜껑 7개나 땄어.
잘했어, 청천아. 연습 때보다 2개나 더 땄네.
전문적인 훈련은 거의 안 받았는데 이렇게 달릴 수 있다니 이미 훌륭한 거야.
비켜! 길 막지 마!
7개째다. 우리 누나랑 똑같네. 하나 더 따면 누나가 지는데.
안 돼. 첫 커브를 일찍 들어갔어. 더는 못 따.
듣자 하니 아는 척 하지 마.
예! 야호! 비겼다!
역시 망조의 말이 맞았어.
한심하긴. 꺼져.
내 차례야.
관준이 형, 파이팅! 발라버리자! 예! 5개째야. 형은 할 수 있다니까. 관준이 형, 파이팅!
저놈이 제법인데.
10개! 관준이 형, 어쩜 그렇게 잘해? 어? 뭐야? 고개는 왜 흔드냐? 관준이 형은 우리 중에 가장 많이 딴 사람인데 니까짓 게 뭔데? 그렇게 잘나면 가서 해봐. 넌 하나도 못 딸걸?
저 사람도 아니네.
10개다. 어때? 도전할 사람!
관준이 형, 정말 대단해. 프로 선수들도 10개 딸 수 있는 사람은 드물지. 그리고 병을 6개밖에 안 떨어뜨렸어. 역시 피운카 챔피언이야.
좀 제대로 보여줘.
잘 봐라. 딱 한 번만 할 거다. 아이, 이 자식아, 똑똑히 봐.
엄청나다! 13개야!
말도 안 돼.
우승자보다 3개 더 많아.
게다가 병 4개만 건드렸어. 이게 바로 프로레이서와 우리의 차이인 건가?
다음 경기 너희가 또 지면 그럼 이 판은 너희 패배야.
다 아니었어. 아무래도 내가 직접 나서야 그 사람이 나을 수 있겠군. 내가 할게. 황형!
항영, 쟤네 상대로 나갈 필요 없어요.
똑똑히 봐. 이 판에서 이기는 거 쉽지 않아.
저 사람 뭐야?
아빠, 우리가 알바야. 자신 있으면 진작 나갔겠지. 허.
항이 형이 하는 걸 직접 볼 수 있다니 영광인 줄 알아.
맞아. 오늘 너희들한테 프로레이서가 뭔지 보여줄게.
잠깐, 심상치 않은데?
10개?
15개!
16개, 17개, 18개.
23개! 저게 바로 우리와 프로의 차이인 건가?
항이 형.
항이형! 항이형! 항이형!
형, 진짜 대단하세요. 뚜껑 23개 따고 병은 2개만 건드렸어요. 이 성적은 경희시선 말할 것도 없고 전국에서도 완전 상위권이시죠.
항이 형? 생각났어. 저 사람 이항이야. 전국 프로리그 28위 실력자 이항이야.
뭐라고? 전국 28위? 아니 그럼 우린 이제 어떡해?
당신들 차례야.
우태가 아빠한테 솔직히 말해봐. 몇 개 딸 수 있어?
서너 개 정도?
서너 개라고? 우리는 28개나 더 따야 해. 어떡하지?
우리가 어떻게 이겨?
망주, 네가 나가.
여보.
아빠!
아빠, 내가 나가면 적어도 몇 개는 딸 수 있는 건데 쟤를 내보내는 거 포기하는 거야. 내가 할게.
우태가!
소용없어.
우태가!
우태가!
<laughs> 저게 다야? 저래가지고 되겠어? <laughs> 너 전에 범퍼카 선수였지? 아이, 이번 판은 너희가 졌네.
아직 다 안 달렸는데 끝난 게 아니지. 그쪽에서 한 명 더 보내요. 다 달리고 나면 성적 계산해 줄게요.
항형, 우리가 이미 이겼잖아요. 굳이 이러실 필요 있어요?
누가 봐도 아마추어인데 자랑할 일도 아니야. 어때요? 이번엔 진짜 실력을 보여줘야죠.
나, 관준이 형, 나 대신 완주해줘.
나? 좋아! 너희랑 끝장 보겠어!
잠깐! 이번엔 망주가 나가.
아빠! 쟤가 무슨 수작을 부리길래 왜 계속 기회를 주는 거야?
망주야, 부탁한다.
이번 한 번뿐이에요.
야! 네가 진짜 가려고? 아저씨, 저를 내보내세요. 저라면 기회라도 있는데 제가 나가면 희망도 없어요.
아예 할 줄도 모르는 놈이잖아.
역시 아마추어 팀이네. 실력자는 한 명도 없고. 너희는 말이야, 레이싱을 접고 세차나 하는 게 낫겠다. 설마.
운전도 못하는 놈이 그냥 탄 거야? 너흰 어서 집에나 가라. <laughs>
아빠, 저놈은 안 된다고 그랬잖아!
아니야, 이제 시작이지.
下のリンクをクリック、全文を見る。